오늘은 금요일입니다. <laughs> 요즘 제가 세팅해가 다른 아이들 주는 동안 벌써 다 먹고. 용감아, 다 먹었어 벌써. 어? 구름이도 왔거든요. 구름아, 아침에 사루트 웬일로 구름이도 왔어요. 구름아, 구름, 구름아, 어? 아침 일찍이 오고. 다롱이도 지금 카오스하고 치즈 삼색이는 먹고요. 조금 뒤에 주거든요. 여기 구름이, 다롱이, 용감이는 이래 먹고, 아이들이 많이 이래 줘서 그러는가 이래 난가요. 이렇게. 카오스하고 카오스 먹어 괜찮아. 삼색이하고는 그래 먹고 있거든요. 제가 바빠서 요즘 세팅 장면은 안 잡습니다. 아이들 세팅하자마자 이래 바로바로 주거든요. 근데 삼색이하고 치즈하고 카오스는 조금 늦게 줍니다. 아이들 자꾸 먹고 나서 쫓아서 지금 정신없이 먹죠. 여기 다른 아이들은 지금 다 먹었거든요. 구름아, 너는 웬일로 아침에 일찍이? 응? 구름, 이렇게 일찍이 웬일로? 어? 웬일이니? 어? 웬일? 구름이 웬일로? 아롱이, 아, 다롱이, 다롱아! <laughs> 구름이 봐요. 일찍 와서 밥 먹고 여기 막 놀다 가려고 그러나 봐요. 많이 컸죠, 구름이. 하늘이하고 같이 낳았는데도 엄청 쑥거라서 그런가 엄청 컸어요. 우리 용감이, 용감아, 어? 이쪽 아이들 다 이래 어느 정도 이래 챙겼고, 저쪽에 하늘이는 잘 안 와요. 구름, 하늘이. 아롱아, 저 봐요. 아롱 빨리 가서 먹어라. 그거 챙기지가 있다. 어디 갔다 오는 거니? 어서 올라가라. 아롱아, 빨리 글로 올라가라. 사루터 올라가라. 어서 올라가라. 그래, 올라가라. 어서. 빨리 올라가. 올라가. 어서. 어디서 그래 오는 거니? 빨리 올라가서 밥 먹어. 어서. 지금 하늘이하고 여기 있었나 봐요. 아롱이 어서 올라가라. 세팅해놨다. 오늘 아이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났네요. 자, 하늘아 여기서 먹을래? 하늘, 하나 여기서 먹어라. 저쪽에 가자. 또 사람들 보고 또 사람 앉는 자리 준다고 또 그러거든요. 항상 그러니까 제 자리 주는 게 나아요. 자, 나 이거 먹어. 여기 와. 어제 밤에도 비가 조금 한 것 같아요. 아나, 아나. 자, 먹어. 자, 그래, 같이 먹고 있어. 요거는 까미 또 혹시나 있는가 모르니까. 까미야. 까미가 여기 항상 있는데. 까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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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먹고 있어. 어? 하늘이 구름이 같이 먹고 있어. 거기. 까미가 지금. 까미야. 아픈 아이가 안 보여도 걱정이 되거든요. 까미가.
어쩌는게도 밤새 이래 비가 조금 자품 온 것 같아요. 예, 땅이 촉촉하거든요. 아롱이 이리 올라와. 봐요. 제가 없으면 여기 탁 올라가지도 못. 아롱, 아롱, 어? 올라가자 그래. 그러니까 보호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없으니까 저기 사료터 다 차려놨는데 아롱이하고 용감이는 먹고 일로 내려갔는데 아롱이는, 용감아, 자나 용감이 이거 더 먹어. 용감이 이거 먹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어서 올라와. 아롱이 이리 와. 아롱아, 아롱이 이리 와. 어서 밥 먹어. 봐요. 이제 제가 오니까 올라오죠. 아롱이 이리 올라와. 빨리 밥 먹어 그래. 어서 와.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만큼 여기 제가 없으면 여기 마음대로 오지를 못하고 밑에서 눈치를 보고 있어요. 어서 많이 먹어. 봐요. 새치는 같은 계열에 이래 서열이 비슷하다고 그래도 이래 느긋하게 다 먹고 삼색이하고는 그러는. 그래도 또 카오스는 같은 서열이거든요. 그래서 또 가만히 두더라고요. 또 용감이가 카오스 보면 또 놀래요. 또 날짜. 저 봐요. 또 놀래갖고 아가 또 저 막, 아유, 저러니까. 봐요. 또 용감이 먹는 자리 카오스가 가죠. 카오스는 또 같은 그거라. 용감아, 용감이 이리 와. 카오스는 용감이가 했던 카오스 삼색이 일단 지 위에 서열은 다 겁을 내요. 저래 애가. 항상 제가 <laughs> 그래서 여기 오면 어쩔 수 없이 용감이 가족들을 보호를 할 수밖에 없어요. 아이들이 겁을 먹고 전부 다 쫓겨다니니까. 아롱이도 아마 제가 한 끼만 사료만 여기다가 투입시켜 놓으면 제대로 먹지를 못해요. 예전에 아마 그래서 재롱이가 아팠던 것 같아요. 제가 여기 딱 지키고 있으면 잘 먹거든요. 근데 제가 없으면 아이들이 불안해 갖고 이래 마음대로 이래 하지를 못해요. 삼색냥, 아유, 어이, 삼색냥, 아이들 그러지 마. 딱 삼색이 봐요. 또 재롱이 먹는 거 못마땅해 갖고 그래 딱 쳐다보고 있잖아요. 저기서 딱 재롱이가 여기 딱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여기 오래 머물고 있는 이유가 여기 먹는 애들은 먹고 못 먹는 애들은 못 먹고 이런 식이라서 여기 제가 소유하고 있는 시간이 1시간 40분 정도 있다가 전부 다 치울 거 다 치우고 그래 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먹을 아이들 다 이래 골고루 배분해가 먹고 여기 전부 다 또 다 청소하고 그렇게 다 정리하고 그래가요. 오늘도 다들 이래 행복한 금요일 보내시고요. 날이 엄청 이제 비가 온 후라서 너무 맑고 좋습니다. 항상 우리가 모든 거를 긍정적으로 이래 생각하고 보는 사물도 다 아름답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구나 이래 보면 주위에 이래 서로서로 이래 따뜻하게 이래 말 한마디라도 이래 좋은 말로 항상 격려해주고 이래 좋은 시선으로 이래 서로 보면서 항상 그렇게 이래 어우러 살면 아마 세상도 이래 따뜻하고 행복하게 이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다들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아롱이 지금 엄청 먹죠. 늦게 오니까. 다롱이, 용감이, 구름이. 구름이 여기서 먹어나고 또 거기 가서 또 하늘이하고 같이 먹고 있어요. 다들 감사합니다.